둘째를 임신 중인 배우 이필모의 아내 서수연이 만삭 고충을 토로했다. 서수연은 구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둘이 데이트 하트 미리 생일 선물로 고래 다섯 마리. 사람 많은데 다닐 땐 유모차 필수예요. 샵 얼마 안 남은 애동인생라는 글과 함께 여러 장의 사진을 게재했다. 공개된 사진 속에는 서수연이 아들 담호 군과 함께 단둘이 데이트에 나선 모습. 고래 모양 장난감을 선물받고 좋아하는 담호 군의 모습이 미소를 자아낸다. 하지만 서수연은 엄마는 배가 무거워서 못 따라간다라며 만삭 고충을 토로하기도 했다. 한편 서수연, 이필모 부부는 티비조선 예능 프로그램 연애의 맛을 통해 인연을 맺어 결혼했다. 슬하에 아들 한 명을 두고 있다. 서수연은 현재 둘째를 임신했다.